어, 오월, 시월 후공입니다. 쓰리피 투피만 나한테 오면 되는데. 어, 한 개씩 한 개씩 노나 가졌네. 노나 가졌네. 팡팡. 콩짝 이벤트구나. 좋다. 바닥에 깔린 게 제일 좋은 건 따로 없는 것 같아. 이가 없으니까 풍을 잡속했습니다. 그리고 육이야 같다요. 육이 같다요.
죄송.
칠 대지 좀 줘볼까? 똥 나왔다 똥. 야, 똥 같다 똥.
이삼광.
저 사 점인데 난 아직 점수가 안 났어요. 이 점 났다. 스톱. 천팔십만. 와, 세네.
원고 가볼게.
원고? 어떻게 된 거요?
상큼하게 사광.
투고?
여기까지.
딴 분이랑 칠게요. 일 점 삼십만이 크긴 크네요. 칠월 성공 잡았습니다. 셀피 나한테 오고 팡팡 미션 또 갑니다. 자, 무엇을 무엇을 먹어줄까? 상단 육, 칠 비광 초단. 아! 싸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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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제 네 배인데 큰일 났네. 고도리 홍단 때문에 두고 있었는지 됐다. 야, 저렇게 점수가 여섯 배야.
비슷하기도 하지.
칠십이 점. 오늘 이거 고스톱은 안 되는 날인데.
먹지 뭐.
무엇이 무엇이 문제일까? 후공 쓰리피 절로 가고 쌍피 나한테 안 왔어. 이 여덟 배라. 뭐가 잘못됐다. 이 분위기가 이상한데요. 이 봐요. 이거 이상한데. 이거 지면 큰일 난다. 야단 난다고.
지블록 하나. 홍단을 벌써 저마이 갖다 놨노. 삼 없는데. 어찌, 아, 쌌어!
아휴, 미안, 미안.
어이구. 와, 이거 완전 몰아주기 아이가, 이거 너무 여덟 배인데, 지금.
얼씨구.
고도리고 나발이고 지금 피박이라도 떼야 된다. 이거 큰일 났디. 쓰리피 투피 다 갔는데 쪽까지 한다요. 이야, 이거. 아이씨, 한 게임 진짜 일억 만들긴 힘들었는데, 한 방에 다 가져가는구나, 또.
원고 가볼게.
이렇게 억까판을 또 만든구나.
여기까지.
자, 고도리, 고도리. 야, 이거 뭐 없나? 상피 쓰면 저기 따라올 수 있는데. 폭탄이라도 있으면.
아이고, 아이고, 어쩌나, 어쩌나.
어이구야, 이거 뭐, 이거 또. 기분이가 안 좋다. 다 들고 있으면 어떡한단 말이야. 그, 다 짚으면, 아, 고도리는 갔는데 왜 못 나? 필요도 없는 거, 씨알데기 없는 거, 삼백이십만이다요.
원고.
이야, 또 난다요.
미안, 미안.
난다, 난다, 난다요.
두고, 음, 쓰리고. 우후, 이삼광, 보고,
보고 맞았습니다.
사광.
이천만 원 잃었습니다. 오늘 돈 잃는 날인 모양이네. 미션. 세 배입니다. 오, 예. 이 쌌어, 이 쌌어. 이거 나한테 와야 된디. 와야 된다고. 야, 절로 간다. 야, 다 가져갔다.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했냐? 야, 다 가져가네. 큰일 났다. 미션은 내가 할 것 같은데. 큰일 났네. 점수가 한두 점이 아닐 것 같은데. 큰일 날 것 같은데.
원고 가볼게.
완고 들어가십니다. 일단 박은 떼야 돼.
아우, 쌌나봐.
광박만 좀 떼게 해주겠어. 내 나겠다, 야. 아이, 아까워라.
쓰리, 상큼하게 사광.
났다, 야. 아, 아까워라. 아, 날 수 있었는데, 날 수 있었는데.
그거면 됐지 뭐.
나가자.
뭐 이리 많이 먹노?
폭탄 받아라!
폭탄하고 난리네. 참 좋노?
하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
아이코,
미안, 미안.
청다이 갔잖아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우산 써야지. 비삼광.
광박은 돼야 안 되겠나. 물기 없다, 이가. 이 물기 나왔네. 좋다. 이 점.
초단.
좋다. 오십사 점이다. 어, 예, 쓰이시다. 스톱입니다.
이제 그만.
아, 피 여덟 장이 두 배. 피 여덟 장이 두 배. 초반 널시를 들어가죠? 가져와.
어휴, 죄송.
아유, 미안, 미안.
아, 이게 뭐, 이 시도를 이래 들어가지고 쉴 데도 없다요. 아, 다 폭탄을 해보네.
탄 받아라!
두 배 했다요. 나는 이거 어쩌냐.
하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
자, 네.
홍단 갑니다.
홍단했으니 됐나 뭔가. 흔들었어야지.
자, 흔들어 볼게요.
두 번 흔들었다요.
잘 먹겠습니다.
근데 나 피박이라서요.
비삼광.
피박이 광박이 난린데? 야, 천칠백육십. 할배요.
조금만 먹지 뭐.
그만하이시다. 이게 안 되네. 십이월 내가 서이다, 이거는. 이거는 나가선이요. 비축제를 짓지만 나가선이요. 팔이 없어. 청다이 비상 육청다이 먹으면 되겠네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그곳이 아까 피박에 광박을 맞아가지고요. 기분이가 영 언짢네.
어휴, 죄송.
따닥 소리까지 따닥 소리.
조심해, 따닥이야. 깨끗하게 싹쓸이.
무조건 십인데 찌뿐다. 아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청단인데 내가 뭔 짓거리를 하는겨 지금.
삼 점짜리를 그냥 던져버렸네. 좋아, 좋아, 좋아.
청단.
Yes, one go.
시작하자. 원고.
피바의 강박을 어차피 물 건너 갔고, 고로 점수나 탱가 봅시다.
받아라. 투고.
보자, 던져봐라. 에이씨, 그걸 나쁜 뭐야노. 내가 몰랐겠는데. 시리고,
자, 속 쓰리고.
찌뿐다. 뽀고, 뽀고.
호고.
똥이요. 이천구십칠만이요. 아, 조금 아쉬운데. 아, 사월, 유월. 후공인데 아무것도 없다요. 아이고, 그거마저 싸면 어떡하냐. 그거마저 싸면 어떡하냐.
아유, 미안, 미안.
미션, 미션.
우후, 이삼광.
강박, 피박, 강박.
아유, 미안, 미안.
야, 진짜 운도 좋다.
원고.
피 안 먹으면 피박 안 쓴다요?
음, 이 맛이야. <laughs> 트고,
어쩐다 말이고, 어쩐다고. 아니, 어쩐다고. 팔도 없는데 고도리 하는 거야, 이거. 어, 고도리 막았네. 계속 공짜 돌고 있거라. 가만히 있어봐라. 나도 뭐. 생각을 좀 하자. 그래. 미션 여섯 배. 고!
사광.
시리고 해야지. 그래.
쓰리고.
내가 날 게 어디 있노?
훈련하는 청단.
고! 야, 고를 안 하네. 자, 쓰리피 투피 많이 더. 그렇지. 쓰리피 한 개. 투장 폭탄 한 개. 좋다, 좋다. 시작이 이제 좋다요. 나쁘지 않다. 무조건 십 회. 좋다, 좋다. 아이고, 고도리가 가온나.
어휴, 죄송.
기분이가 안 좋다.
수류탄.
고도리가 가버렸잖아.
아유, 미안, 미안.
고도리가.
비가 오나봐. 비삼광.
아이고, 일 점 구 점 구. 난 이걸 못 나오면 어떡하노. 완고.
시작하자. 원고. 청단.
스톱.
스탑.
아, 가도 되는데. 그렇습니다. 짜다시 뭐, 뭐 없는데. 그지? 큰 게 있는 것도 아닌데.
어쩌다 보니 수류탄.
그지? 폭탄!
폭탄.
나이스! 야, 운도 좋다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실피가 가네.
자, 흔들었습니다.
좀 흔들었어. 찍어보자. 오 점에서 점수가 안 올라가냐. 몇 번째 오 점이냐?
이삼광.
뭐 죽고, 뭐 죽고.
쪼.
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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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.
이제 그만.
육백사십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후후. 게임 시작. 구월입니다. 구월. 자, 어떻게 하고, 어떻게 해줄고. 원래 딴 거 내는데 내가 서비스 해줬다.
폭탄!
흔들흔들.
쓰리피투피 내가 다시 서 내가 서비스 해줬어. 마음을 곱게 썼다고.
음, 이 맛이야.
기억해줘. 내가 나긴 나야 되는데. 왜 저러냐.
이제 그만.
스톱.